예, 이번에는 갤럭시 A의 다양한 멀티미디어 활용 중에서도 이제 내가 촬영한 카메라의 사진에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에프엑스 카메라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일단은 이 그 에프엑스 카메라에서 지원하는 다양한 그 효과들에 대해서 이렇게 썸네일 형식으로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사용하고 싶은 효과를 바로 선택만 해주면 바로 그거대로 사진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토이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 카메라 화면이 바로 나오면서 지금 바로 촬영에 들어가고 이렇게 초점 맞춰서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는 바로 토이캠 효과를 적용을 해서 일반적인 촬영하고는 조금 다르게 그 사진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밑에 세이브가 있는데 저장을 하고 나서 예, 바로 아까 전에 보셨던 다시 또 메뉴에 들어가는데 폴라로이드 형식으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진을 촬영을 하고 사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어디서 찍으면 좋을까? 대충 한번 찍어보죠. 사진을 찍고 나면 이렇게 바로 폴라로이드 형식으로 사진을 바꿔주고 쉐어 버튼 눌리면 이 사진을 바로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에스엔에스 서비스나 이메일 등으로 보낼 수 있는데 일단 먼저 제가 이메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을 선택해서 예, 바로 첨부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받는 사람과 제목을 지정해서 메일을 보내면 됩니다. 받는 사람에는 일단은 저를 지정을 하고 제목을 넣어서 편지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예, 전송 버튼을 눌렀습니다. 예, 이제 메일이 갔으니까 나중에 활, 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피씨아이로 피씨아이 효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같은 사진만 찍으니까 좀 식상하긴 한데요. 한번 다른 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걸 한번 찍어볼까?
예, 아까 전에 보냈던 메일이 도착했다고 방금 나타나네요. 이런 식으로 사진에 다양한 효과를 내서 바로바로 지금 찍는 순간에 바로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워홀, 앤디 워홀의 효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을 찍어볼까요? 윈도우 비스타. 예, 이런 식으로 아주 좀 지금 활용을 좀 해보니까 아주 다채롭게 사진을 꾸밀 수 있고, 아까 전에 보셨듯이 이렇게 쉐어 버튼 누르면 지금 내가 설치한 에스엔에스 서비스나 이메일, 그리고 노트 뭐 이런 식으로 자주 사용하는 서비스를 지정해서 바로 그쪽으로 보낼 수 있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온 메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상태, 지금 상태를 나타내는 이 화면에 바로 지금 아까 전에 보냈던 메일이 확인, 그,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아까 전에 보낸 사진을 바로바로 확인하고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아까 전에 저장했던 사진은 이 모바일 기기 속에서 저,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